페이지 139페이지입니다. 시간관리의 핵심, 너의 시간을 알라. 서점에 가보면 시간관리에 대한 책은 수백 권, 수천 권, 아니 수만 권이 아마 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리와 테크닉 차원에 머무는 경우가 허다한데요. 경영학의 아버지인 누구요? 피터 드러커는 성과를 향한 도전에서 시간관리의 핵심을 한마디로 표현합니다. 이 책 성과를 향한 도전에서 시간관리의 핵심을 한마디로요. 뭐라고요? 너의 시간을 알라. 엄청난 통찰입니다. 너의 시간을 알라. 시간관리의 핵심이 뭐냐? 너의 시간을 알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 첫 번째입니다. 시간을 기록해야 됩니다. 시간을 기록하라라고 주문한다. 대단한 통찰력이다. 내가 사용하는 시간의 현 주소를 알지 못하는 이상 시간을 관리할 방법이 없다는 것이다. 자, 이 성과를 향한 도전에서 내가 쓰고 있는 시간을 알지 못하면 시간을 관리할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쓰고 있는 시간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 뭐 한다? 시간을 기록해야 된다는 거예요. 140페이지 초행길에 미팅 장소를 찾아가다가 길을 잃거나 찾지 못해 주변을 빙빙 도는 경우가 간혹 있다. 그럴 때 상대에게 전화를 걸어 길을 물으면 상대방이 반드시 되묻는 말이 있다. 뭐예요? 지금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지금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무슨 간판이나 건물이 보입니까? 길을 잃어도 지금의 현 위치를 아는 것이 중요하듯 시간 관리도 내가 사용하고 있는 시간의 현 주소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내가 사용하는 시간들이 어떻게 새나가는지 또 낭비되고 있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우선순위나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는 일은 큰 의미가 없다. 첫 번째 뭐 하자고요? 시간을 기록해야 됩니다. 시간을 기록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140페이지 둘째, 시간을 관리하라라고 충고한다. 시간 낭비의 원인을 제거하고 위임할 것은 위임하고 다른 사람의 시간까지 낭비하는 시간의 비생산적인 요소를 없애라고 말한다. 자, 두 번째 뭐 하자고요? 시간을 관리하라. 다시 한번 첫 번째는 시간을 기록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시간을 관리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시간을 하나의 묶음으로 모으라고 권고한다. 그렇게 해서 얻어진 자유로운 시간을 가능한 큰 단위로 모아두는 거고요. 급한 일과 중요한 일 중에 뭐를요?
중요한 일을 먼저 하는 사람이 최후의 승자가 된다. 중요한 거 먼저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묶음으로 사용하라라고 피터 드러커는 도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간을 기록하라. 두 번째, 시간을 관리하라. 세 번째, 시간을 묶음으로 사용하라 라고 피터 드러커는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40페이지. 중요한 일은 대개 한두 시간 안에 끝나지 않는다. 네, 많은 시간이 필요하죠. 5시간, 10시간, 20시간 등 큰 단위로 묶는 시간이 필요하다. 사업 계획서나 보고서를 작성하는데 보통 5시간이 걸린다고 치면 매일 10분씩 30일을 막 반복적으로 한다고 해도 보고서를 마무리할 수 없는 이치인 것이다. 일주일에 하루를 빼든지 격일 오전을 빼든지 중요한 건 뭐예요? 별표 3개 쳤습니다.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새벽 시간을 확보하든지 간에 시간의 묶음이 중요하다. 중요한 키워드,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어느 시간이요? 바로 이런 미라클 모닝 시간을 확보하셔가지고 네, 덩어리의 시간을 가지고 좀 큰 거에 또 중요한 곳에 쓰는 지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성과를 지배하는 바인더의 힘 32번째 시간관리 핵심, 너의 시간을 알라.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뭐 하자고요? 시간을 기록하라. 두 번째 시간을 관리하라. 세 번째 시간을 묶음으로 묶어라라고. 그리고요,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그 새벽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멋지게 성과를 지배하는 바인더 힘으로 승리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